자, 욕탕 지역 쪽에서부터 한번 마주침이 좀 있겠고요.
역시 바인드는 욕탕이죠.
t3xture.
가장 요충지.
교환됐고요. 하지만 여기서 짓보이가 폭신을 먼저 잡아냈습니다. 어디까지 팠는지 돌렸는지를 체크해봅니다.
근데 이러니 저러니 해도 그래도 탈론이 아직은 좀 유리한 상황이긴 해요.
네. 어쨌든 사이트까지 열어놨고 스파이크 설치 완료.
Spike planted.
이걸 Munchkin이 이겨준다면 전세가 확 기울어요.
아, 좋습니다. Munchkin.
Munchkin!
클래식 매도. 그리고 너네 또 나올 거잖아.
뱀이빨로 억제.
예.
그러면은 미니맵상의 아래에 있는 Gen.G 선수들이 올라오죠. 빠르게.
자, 안티플래시 반응 좋았고요.
싸먹힙니다.
여기서 길어지거든요. 싸움이.
Last player standing.
같이. 프리미까지 위치 어느 정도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봤어요. 하나 둘 셋.
야,
Gen.G입니다.
요맨 선수의 두 번째 귀체가 B long으로 던져질 것 같거든요. 아, 그냥 추적기로 하자. 귀체 기다리다가는 상대방이 올 수도 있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아, 요맨 둘까지 셋까지.
와, 요맨!
그리고 자, 이 정도면 충분했어요.
Spike down B.
자, 일단 셋을 정리했습니다. 자, 시간은 흐르고 백업 인원까지, 백업 인원들 코앞까지 왔죠.
Last player standing.
Munchkin.
뭐 탈론은 설치라도 된 게 어딘가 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설치 그래도 고맙습니다.
욕탕 정보를 너무나도 깊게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이게 너무나도 큰 정보입니다.
욕탕 뭐 메인 바깥쪽까지 없다라는 이야기는 여기라는 얘기거든요. Munchkin.
와,
Spike down B.
아니 무슨 불독을 이렇게 써요.
아, Munchkin 선수 에임이,
아니 밴달 왜 쓰냐, 불독 쓰지. 짓보이 혹시나 잡아냈습니다. 사이트. 오, 엇갈린 운명 찍혔고요. 하지만 베리 힘으로 안 됐습니다.
야, 무빙 한 번 더 빼는 무빙.
Spike down B.
예. 연막 안쪽으로 프리미 몸 숨기고요. 스파이크는 여전히 떨어져 있습니다.
One enemy remaining.
카론의 짓보이 마무리 짓는 움직임 3대1.
뭐 설치하는 것만 잡으면 되는 상황이라 요맨이 피킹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맞습니다. 결국 이렇게 Gen.G 깔끔한 3대0의 승리. 자, 가보라가 굉장히 빠른 템포로 일단 욕탕까지는 깊숙이 먹었습니다. 다음이 중요하겠죠? 아, 걸렸어요. 자, 짓보이가 폭포를 잡아내긴 했는데 교환됐고요.
와, 짓보이. 자, 이러면은 순식간에 영역을 좀 크게 먹은 탈론 e스포츠가 됐습니다. 이거 Munchkin!
아, Munchkin! 에임에 집중하고 있는 Munchkin입니다. 자, 베니 t3xture 잡아내면서
빨리 못 가요.
쥐는데 시간이 걸려요.
자, 근데 없는 척은 했습니다.
예.
지금 Gen.G는 욕탕 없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런 타이밍에 소리가 나면은 내가 피킹 먼저 할게.
예. 이거.
어유,
One enemy remaining.
아, 크루즈.
어?
야, 아, 베리 흔들고 크루즈가 2kill.
아니, 크루즈.
자, B 사이트 꽤 많이 집중합니다. 탈론 들어와요. 긁어보는데 자, 가버너가 요맨 잡아냈고요.
야, 거버너 움직임!
예. t3xture 구덩이까지 일단 폅니다.
텍스처는 슥 나가고 싶은데 그걸 또 집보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잘 잡아낸 Munchkin.
이러면 오히려 집보이의 마음이 급해지죠.
예.
One enemy remaining.
근데 Munchkin, 야, t3xture 2대1.
기다리는 오!
잘 잡아냈고요. 자, 그럼 1대1 사이트의 설치는 일단 크루즈.
찾으려고 데미 장식 쓰는 거는 엄연히 다릅니다.
그렇죠.
어쨌든 함께 가면은 탈론이 이기거든요.
이러면 왼쪽 오른쪽 탈론 왼쪽 각. 아, 결국 크루즈가 왼쪽 각으로
와, 크루즈! 그러다 보니까 B는 발이 묶이고 욕탕이고 폭시나인 간다? 이러면은 만약에 가면은 탈론 e스포츠 운영 나도 보여줘야 돼.
안 갔어요. 예. 자, 그럼 욕탕 쪽을 계속 지켜내고 있는 폭시 라인이고요. 사이트 한쪽 폭시 라인 좋습니다. 텍스처까지 잘 잡아냈고
아,
Spike down A.
스파이크 다운되어 있습니다.
와, 이걸 나가요?
와, 크루즈 진짜
One enemy remaining.
이렇게 정리. 그리고 마무리까지.
와, 폭시나인! 안 하던 움직임이 나오는 게 이러는 동안 지금 B롱의 추적기를 통해서 B롱 clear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자, retake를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현재 Gen.G의 상황이고요.
아, 요동봇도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럼요. 아, 욕탕을 쥐고 있는데 주도권은 Gen.G에게 있습니다.
예. 아, 확실히 Gen.G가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잡아냈고요.
폭파보지옥.
오, 잘 긁었죠?
Spike.
설치는 됐는데, 야, 크루즈.
Last player standing.
하지만 요맨의 트레이드. 그리고
자, 위치 확인이 됐기 때문에 요동보까지 투자해요?
많이 주잖아요. 많이. 아유.
아, 확실히 가자.
텍스처의 마무리.
TP 타고 돌리는 운영도 탈론 e스포츠는 가능합니다. 다만 스파이크의 위치 때문에 저거 습격으로 가져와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욕탕.
자, 뽑아 먹자.
그리고 와, 이러면 야, 스파이크 수동으로 들고 와.
아우!
자, 프리미가 일단 사이트에 포크는 잡아냈는데 먼치킨이 밴 끌었고요. 프리미 좋습니다.
근데 더 해줘야 돼요. 여행 떠났는데 내 뒤에 있어가지고 거버너가 죽을 수도 있어요.
Last player standing.
아, 이걸 요맨이 잡아내요? 아니, 그리고 Munchkin.
체력이 많아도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네,
즉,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체력 6.
아,
One enemy
이거는
뽑아, 오!
remaining.
오오오오오오오 와, 오.
야! 혹은 요루를 필두로 한 조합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예.
결국 우리는 뛰어야 된다.
맞습니다.
근데 이것조차 막히면은 최악이거든요.
그런데 자, 폭구가 일단은 거버를 잡아냈고요. 자, 프리미 트레이드입니다.
아, 에임 흔들렸네요.
요맨.
약간 안 뚫리는 그림인데요.
One enemy remaining.
안 뚫리는 그림인데요.
아이고 내 눈이 멀었다.
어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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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안 보여, 안 들려. 어떻게 이렇게 마무리.
<laughs>
아, 예.
와, 몰라요, 몰라요.
와!
그러니까 이게 정찰자랑 엇갈렸어요.
Spike down A.
네. 그런데 비를 잡혔고요.
이건 좀 사소한 이슈 섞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상대로 하여금 Gen.G를 이런 것도 하는 팀이다 라는 무의식을 심어줘야 되니까요.
네.
충분했습니다. 시간.
Last player standing.
먼치킨!
One enemy remaining.
아니. 반해체 됐고요. 이 싸움에서 토마로가 결국 이겨냅니다.
아,
7대4.
요맨 무빙이 그냥 날래요.
추적자까지 눌렀어요.
근데 뱀이빨을 너무 잘 깔아놔가지고,
궤도 일격까지. 이러면 6-3 나오고 이 싸움 길어지는데 Karon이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짓보이 쓰러졌고요.
아, 교전, 교전.
Karon입니다.
One enemy remaining.
와, 텍스처까지.
Spike down A.
이러면 프리미어 매치 받고 데미지 장식 마무리. 전반의 마지막 라운드. 그러니까 있는 거 다 피하고 날아오는 거 다 막 맞춰내면서 상대까지 잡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귀체, 기절보, 폭발보 막 이렇게 날라오면 난리 나요 이거.
예. 그래서
인도하는 빛은 개수 제한이 있고요. 릴레이 볼트 맛있게 들어갔나요?
아, 요맨의 두 개의 킬 3대3까지 교환됐습니다.
Spike down B.
이거?
근데 이러는 동안 Munchkin이 옵니다. 이러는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Enemy remaining.
동안 Munchkin이 오는데
That makes three. Last player standing.
뒤쪽 안녕 하세요.
우클릭.
Munchkin의 우클릭 마무리됩니다. Gen.G에게.
자, 저 연막을 쳤다는 것 자체가 그렇죠. 이걸 기다리고 있었던 Gen.G거든요.
그런데 프리미가 잘 나왔어요. 하지만 두 번째는 안 됐습니다. Munchkin?
근데 이러면은 사실상 Munchkin은 내가 시간을 벌 테니까 B를 가.
아우, 아!
드리블, Munchkin!
Munchkin이 셋까지.
이게 심리전을 건 게 아니라면은 욕탕 없다고 알아요.
그래서 반시라만.
텍스처.
자, 짓보이가 Munchkin을 잡아내긴 했는데 어쨌든 욕탕이 뚫렸다는 거 이거 탈론 입장에서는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체력 회복 한번 해보고요. 나오는 거 혹시라인 이것도 스카이?
무빙.
이거 밴도 체력 많이 1이에요.
포박 걸려서 보여요, 보여요.
예, 포박, 예. 아, 그런데?
와, 벤 이걸 견뎌요?
예. 자, 하지만 Karon이 마무리 지었고요.
Spike planted.
스파이크 설치까지 됐습니다. 릴레이 볼트 위에 욕탕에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궤도, 아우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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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뜨거워요.
아, 어? 하나라도 끊기면은 양각구도가 무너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게 이러면 어떻게?
타이밍! 아니, 볼 때 안 나오고.
프리미는 어떻게 해요? 아우! 왼쪽, 오른쪽. 아, 이대로 정리.
Munchkin? 어우, 야, 이걸 거버로!
오, 거버너.
자, 이렇게 되면 Gen.G가 한번 들어갈 만한 타이밍을 봅니다. 남은 시간 45초 아래로 떨어지고요.
자, 텍스처가 오히려 거꾸로 잡았어요.
오, 프리미는요? 프리미는요? 자, 폭시라인이 프리미 정리하면서 일단은 자, 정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요거 아쉽네요. 너무 큽니다, 저거.
예.
30 seconds left.
자, 설치까지는 들어갔습니다.
Spike planted.
아, 지금 여기저기 막 포진되어 있는 움직임인데 슈라이딩 거버너.
Last player standing.
와, 거버너.
이러면 마무리가 되겠네요. 오랜만에 탈론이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자, 그래서 크루즈가 한번 좀 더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보려는 건데 연막 내려갑니다.
오히려 Gen.G가 참고 있죠.
그대로 마무리. 황혼과 요동보스를 완전히 지원했고요. 사이트 안쪽 무혈 입성합니다. Karon? 오, 예.
어휴, 제대로 멀었어요.
Last player standing.
이러면 트레이드 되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집보이가 열심히 뛰어오곤 있는데 3대1.
1대1 세 번 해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 시간도 없고 상황도 어렵습니다.
와, 장판 보스. <laughs>
이제 B 천천히 들어갑니다. 오. 자, 연막 하나 설치하고.
자, 이쯤 되면은 추적자를 눌러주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 탈론 e스포츠인데요.
네. 나 프리미!
프리미!
너무 좋았는데요?
Spike down B.
와, 프리미!
셋까지? 설마? 그런데 자, 프리미는 정리가 됐습니다만 스카이 위치 알고 있습니다.
30 seconds left.
yoman.
Last player standing.
와!
아, 스팅어 무빙.
이러면 텍스처가 예. 굳이 굳이 텍스처 또 마무리된 것까지 한 번 더.
네. 자, 바로 앞에 있는 거 봤어요.
예.
뒤로 계속 오, 거번.
거버너. 자, 와!
와, 우리 꽝 부딪히면 안 진다.
Spike down A.
네. 너네들 힘싸움 좋아해? 우리가 더 좋아해. 자, 연막은 설치가 이미 되어 있고 스파이크 설치까지 완료됐습니다. 궁가스 투자?
아, 마스크 쓰고.
네. 구덩이까지. 일단 실수.
One enemy remaining.
그런데 집보이가 먼치킨 잡아냈고요. 이렇게 마무리.
야, 이게 프리미.
자, 오퍼레이터의 위치 굳건합니다. 자, 프리미가 욕탕까지 잘 봐주고 있고 추적기를 통해서 일단 상대에게 Munchkin 왼쪽까지 트레이드 안 됐고요. 오히려 탈론 트레이드 했습니다.
오히려 탈론이 지금 날아오는 이 드론들 때문에 마음이 급해질 수 있거든요.
자, 텍스처가 위쪽 보고 있어요. 봤습니다.
텍스처 데미장식도 있고요.
그런데 스카이 한 발 빠른 움직임 대미장식 끝났죠. 자, 뱀 마무리. 자, 크루즈 체력이 많이 없습니다. 30 언더로. 아, 마무리.
아,
이러면 3대2.
오버드라이브. 근데 눈 멀었고 궤돌격.
궤돌격.
빠직 빠직 거버너 긴급 탈출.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와! 프라임 이걸?
근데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예?
소이탄도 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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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같이 와요, 같이 와요, 같이 와요. 와, 보고 있나요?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은 자리거든요.
네. 일단 요동보 눌렀고요.
요동건 누르고 바로 가죠.
자, 욕탕 쪽. 중요한 건 욕탕이에요. 프리미 먼치킨을 못 잡았어요.
먼치킨의 무빙!
먼치킨을 프리미 잡아냅니다. 자, 여러분 거버너의 오퍼레이터는 어떨까요? 더 이상 못 봤고요.
야, 한 발짝 더 빼는 무빙. 한 번 더 스윙.
아, 이거 지나갔어요.
야, 텍스처!
텍스처입니다. 결국 이거 놓쳤고 Gen.G 한 방이, Gen.G 한 방이 마지막 베레게까지.
아니, 근철 교육은 도대체 무엇인가요?
예! 아, 감독님 굉장한데요. 그대로
야, 요동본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너!
<laughs> 잔인한데요.
아!
Attackers win.
그대로 마무리. Gen.G가 탈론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2승을 점합니다.